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티그의 부동산 이야기 네 번째, 경험 많은 중개업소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좋은 부동산 곧 중개업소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냐면, 좋고 나쁜 것은 개인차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뭐 제가 좋다고 소개를 드려도 다른 분이 안 좋은 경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저는 많은 경험을 한, 많은 중개업을 해왔기 때문에 경험이 많아서 어쨌든 대처 능력이 있는 그런 중개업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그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닙니다. 곧 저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번 12월 1일 날 제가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받게 되면 이제 공인중개사인 거죠. 자, 먼저 그 네이버에서 국가공간정보 포털을 검색한 뒤에, 그리고 열린 공간 메뉴, 그 다음에 부동산 중개업 조회, 이렇게 이런 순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보여드리면, 자, 먼저 네이버에서 국가공간정보 포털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셔 들어가면 국가공간정보 포털이라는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가 뜨죠. 여기에서 열람공간, 그 다음에 부동산 중개업 조회 클릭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이제 미추홀구에 살고 있으니까 미추홀구 용현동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동. 자, 검색을 하게 되면 미추홀구 용현동에서 이게 이제 검색 나온 거죠. 여기 보면. 자, 근데 여기서 오름차순 순으로 등록 일자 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예, 1984년 6월 13일 날 김영식 공인 중개인이죠. 이분은 하신 분이 요 3330-0213이라는 등록번호를 가지고 지금까지 영업하고 있는 겁니다. 용현동에서는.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가 경인고속도로죠. 여기가 유원아파트고 가다 보면 오른쪽에 있습니다. 예전에 노벨 유치원이 있는데 중개인입니다. 중개 공인중개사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여기 중개인 사무소, 중개인 사무소, 중개인 사무소, 중개인 사무소죠. 여기 보면.
자, 그 뒤에 이제 중개사로는 서성적이라는 분이 97년에 영업한 겁니다. 요게. 근데 이제 이분은 보통 이제 여기 보면 가에 3330 0213 이렇게 쭉 나가는데 28177 2020 00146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분은 1997년 2월 11일 날 개업하셨다가 어디로 이제 다른 미추홀구가 아니라 다른 구로 이전하셨다가 다시 미추홀구로 오신 거예요. 그게 이제 2020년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3년 뒤에 오신 거죠. 그러니까 3년부터 인하대 원룸 스마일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운영하고 계신 거죠. 여기 쭉 하다 보면 이제 유원 아파트에 있는 그 유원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2838, 99년부터 20년이 넘게 운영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 잠깐만요. 예, 뭐 OK 종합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이문수라님이 2001년부터 쭉 하다 보면 뭐 한마음 부동산도 또는 대우공인중개사무소도 이게 이제 대표자 공인중개사 이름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용현동에서 오래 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어떤 돌발 상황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겁니다. 힘찬 헤리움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박단흥이라는 분이 이제 2004년에 등록을 하셨다가 다른 데 가셨다가 2020년에 다시 등록을 한 겁니다. 그래서 가 3330은 이렇게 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이 앞에 3330으로 나가는 분들은 전부 그 자리에서 계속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가 3330으로 이렇게 나가죠. 어느 시점부터는 이제 새로 등록하시는 분들은 등록번호가 가 3330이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잠깐만요. 예, 11번부터겠네요. 예. 아, 10번. 예.
9번도 가볼까요? 자, 예. 예, 여기부터네요, 이제. 자, 여기부터 요 하늘 공인중개사 박윤서 공인중개사님이 2014년에 12월 22일 날 할 때가 마지막이었어요. 등록번호가. 그러니까 가3330 7123으로 끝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 다음부터는 28117 이렇게 등록번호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SK상가에 있는 뭐 SK 스카이뷰 단지 내 공인중개사 사무소 보면 똑순이 다 이게 SK 있죠. 그러니까 요 부분들이 15년에 대부분 이제 등록한 겁니다. 등록한 거. 그러니까 이게 경험 많은 공인중개사를 찾는 비결은 이렇게 좀 오래된 데 등록번호 순으로 등록 일자 순으로 오래된 데를 찾으시면 아마 등록 오래된 경험 많은 그런 공인중개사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그 어느 부동산을 내가 잘 아는데 그 사장님은 분명히 그 계신데 등록번호가 자꾸 바뀌어요. 그건 아마 그 등록증을 빌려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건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좀 민감한 사항이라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